네, 안녕하세요. 해피포유 브로드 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서울부동산 언제까지 얼마나 떨어질까요? 라는 주제로 제가 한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지금 2022년 가을인데 뉴스나 뭐 여러 지금 언론 매체에서 계속 뭐 매매도 그렇고 전월세도 그렇고 지금 뭐 떨어진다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고, 저 역시도 지금 근래 들어서 뭐 주위 분들로부터 많은 좀 질문을 받고 있다 보니까 요즘 가장 핫한 좀 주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요 부분들은 지금 이제 집을 매수하시려는 분들이나 갈아타기 하시려는 분들 또는 뭐 여러 뭐 상황인 분들이 관심사일 것 같아서 오늘 녹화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금리가 지금 가장 크죠. 우선 제가 금리만 간단히 이제 우선 말씀을 드리면, 코로나 시기에 예를 들어서 5억을 빌린 분이 계실 때 이분이 이제 2%로 만약에 대출을 받았을 때 지금 월 83만 원 이자가 지금 연간으로 한 1,000만 원 갚던 게 지금 이제 아마 올해 말 내년 초가 되면 금리가 변동금리로 빌린 분이라고 가정하면 한 2.5배가 늘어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자만 해도 무려 2,500만 원. 그래서 과거 저리로 받았던 것보다 지금 연간 1,500만 원이 더 발생이 되죠. 그럼 원금까지 감안하면 30년으로 만약에 빌리신 분이라고 가정했을 때 보시는 것처럼 매달 183만 원을 갚으시다가 308만 원. 자, 그러면 결국 120만 원이 넘는 돈을 이제 좀 갚아야 되는 상황이 생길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금리가 오르면 한국이든 미국이든 유럽이든 뭐 여러 이제 국가에 영끌하신 가정에서는 이제 좀 문제가 생기는 가정들이 일부 생길 거예요. 뭐 가령 어떤 분들이 뭐 실직을 하셨는데 또 이렇게 월 상환액은 확 늘어났는데 물가도 올랐는데 결국은 대부분의 분들은 그래도 잘 버티시겠지만 이제 좀 하위에 이제 여러 급변한 상황이 있거나 좀 약간은 좀 너무나 부담스럽게 이제 영끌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좀 이제 나중에 문제가 생기고 그러한 것들이 계속 이제 디폴트나 급매로 가격 하락을 부추길 수 있는 겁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제 결국 이런 것 또한 위기이기 때문에 이제 위기를 잘 버티신 분들은 또 나중에 또 좋은 과실을 가져가실 수는 있으실 거예요. 그러나 항상 위기에는 뭐 90%는 힘들겠지만 버틸 수 있고요. 그 5%, 10%가 결국은 이제 무너지면서 결국은 가격 급락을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지금 요즘 이제 한국 부동산 같은 경우에 지금 올해 내내 지금 이제 갑자기 급작스러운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지금 뭐 조금 가격들이 내려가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좀 제가 몇 년 전 이제 상황으로 한번 좀 분석을 해볼게요. 결론 또 고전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부동산 투자는 가장 안전한 투자는 서울입니다. 뭐 경기, 인천, 뭐 지방도 좋지만 저는 서울은 땅이 없고 또 서울은 뭐 고평가되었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만큼 희소성도 있고 제가 보기에는 투자 가치가 가장 좋고요. 그래서 사람은 서울로, 말은 제주로, 그런 말처럼 가장 안전한 부동산 투자는 저는 서울이라고 생각하고요. 물론 이제 경기도나 인천 쪽 이런 쪽에서도 잘 고르면 좋은 투자처가 있겠죠. 그리고 이런 하락기에 이제 이런 요즘 같은 이제 하락기에 좋은 부동산을 서울에 장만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기회일 거고, 그러면 과연 부동산이 고점 대비 얼마나 하락을 할까부터 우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기준으로 보면 서울의 부동산 지금 가격은 적은 곳은 5% 정도 떨어진 것 같고요. 많은 곳은 지금 마이너스 한 20% 정도 떨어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기사를 하나를 캡처했는데 2020년 9월 20일자 기사고, 전월세 거래는 역대 최대고 매매 시장은 역대급 절벽이다. 지금 통계 작성일에 한 20년 내 거의 최악의 거래 절벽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거래가 없다라는 거는 결국은 더 떨어질 거라는 기대 심리는 아직까지는 작동하는 것 같고요. 그 언젠가는 이제 이런 거래가 이제 다시 늘어나겠죠. 늘어나겠지만 아마도 당분간은 좀 이렇게 좀 관망, 그러니까 급매를 계속 좀 기대하는 관망은 당분간은 좀 이어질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이런 가격이 얼마까지 내려갈까가 이제 저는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뭐 예를 들어서 반토막을 기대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렇게 하면 이제 대한민국 붕괴됩니다. 정말 이거는 이제 패닉 상황이 되는 거고요. 이거는 어느 누구도, 집주인도 저희 부동산도 정부도 어느 누구도 환영하지 않는 분야일 거예요. 이건 뭐 집값이 떨어져서 좋은 게 아니고 이제 기업부터 해서 모든 게 이제 도미노처럼 망가지면서 이건 모든 사람이 고통이기 때문에 이건 있어서는 안 될 일일 것 같고요. 그러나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가격 하락은 예상을 해야 되는데, IMF 직후에는 이제 한 30%가 떨어졌고요. 금융위기 때는 한 20% 정도가 떨어졌답니다. 물론 급매 잡으신 분들은 거기 편차에서 조금 더 싸게 사신 분들도 있고 비싸게 사신 분들도 있지만 저는 평균 수치 갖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 2019년도 가격까지 내려가는 거는 지금 2021년 전고점 대비해서 마이너스 25%에서 마이너스 30% 이 정도가 이제 굉장히 많은 가격 하락인데, 이게 그 과거 2013년에서 16년 사이 저점에서 잡으신 분들에 비해서 2배 가격 정도라고 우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아직 그 가격까지는 안 왔죠. 서울 같은 경우는 이제 3배가 됐죠. 물론 이제 경기 인천도 3배가 된 곳도 있고 2배가 된 곳도 있는데, 서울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아직까지는 좀 덜 떨어진 부분도 있습니다. 지금 뭐 GTX 호재, 뭐 동탄, 뭐 여러 좀 뭐 경기권들은 3배 올랐다 지금 벌써 거의 반토막 뭐 30% 40% 내려간 곳들이 지금 허다하죠. 서울은 그거에 비해서 지금 굉장히 단단하게 받쳐주고 있는 것 같아요. 5에서 20%가 떨어진 거 보면 평균적으로 한 10%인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봐선.
그렇다면 앞으로 어느 정도는 좀 당분간 금리 인상을 계속 급격하게 할 거고 내년 초까지도 유지된다고 가정하면 이런 이자 납입이라든지 이런 좀 고통스러운 좀 또 세금 문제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당분간은 이런 상황은 좀 지속이 될 것 같고요. 다음 페이지를 또 볼게요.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이제 조금 하락의 바닥이 뭐 정확히 예측은 못하겠지만 2번 정도, 그래서 마이너스 25에서 마이너스 30% 정도, 전 서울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정도 수준에서 아니면 이 1번 사이에서 좀 어느 정도 정리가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하고요. 3번 상황만 오더라도 이거는 굉장히 경제적으로 좀 위기 상황이 올 수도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좀 제가 보기에는 쉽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합니다. 그래서 1번에서 2번 사이라고 우선은 의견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하락 사이클의 통계에서 이제 바닥을 잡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 하락 사이클이 이제 돌면 물론 통계적으로 이제 언젠간 바닥이 있겠지만 그 사이에 그 몇 개월간의 관심 기간을 가지고서 그 단지를 계속 관심 있게 보셔야 됩니다. 보셔야 되고 그 사이에 급매가 나온다라면 과감하게 베팅을 하셔서 잡는 게 중요하고요. 여러분들은 이제 관심 있는 단지를 계속 보고 계셨기 때문에 그 단지에 뭐 부동산이라든지 아니면 신뢰할 수 있는 부동산이 있다라면 주기적으로 3개월이고 6개월이고 주기적으로 교신을 하면서 정말로 좀 급매를 잡을 수 있게 그리고 계속 모니터링을 할 수 있게 그런 작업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지켜보는 과정을 거치셨다가 본인이 충분한 급매라고 판단을 하면 베팅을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하고요. 단 영끌, 그러니까 막 너무 무리한 대출은 절대 하면 안 되고요. 꼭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 진행을 해야 됩니다. 네, 다음 페이지 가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부동산이란 거는 영원한 하락도 없고 영원한 상승도 없습니다. 언젠가는 또 이제 보합기도 오고 상승기도 오고 하지만 결국은 하락에서 이제 변곡점이 바닥을 다졌다가 또 반등을 하는 시기가 오는데, 통상적으로 하락을 어느 정도 하다가 반등이 이제 오면 또 무섭게 또 예전 가격의 기억력이 있기 때문에 회복하는 경향도 없지 않아 있거든요. 실례로 말씀드리면 2009년도 금융위기 때 한 20%가 떨어졌지만 2010년도에 거의 그 하락분을 거의 다 메꿨습니다. 정말로 의아하시죠? 그러다가 2011년도에 그리스 위기가 오면서 이제 스멀스멀 다시 좀 떨어져서 2014년도, 5년도가 이제 전저점을 갖고 갔긴 했지만 결국은 어느 정도 좀 대외적인 글로벌 뭐 변수도 없지 않아 있긴 하지만 이 하락이 영원하진 않고요. 어느 정도 반등도 분명히 나오곤 합니다. 상승도 오고. 그리고 부동산 사이클을 20년, 30년으로 놓고 보면요. 크게 보면 수익률이 100%냐 200%냐의 차이지 결국은 대세 상승하는 거는 엄연한 사실입니다. 근데 단 주의할 거는 그러니까 많이 급등했던 곳은 골도 깊은 거고요. 좀 덜 올랐던 곳은 골도 좀 덜 깊은 거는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근데 서울은 전체적으로 지금 일부 지역은 좀 많이 떨어진 것도 있지만 전반적으로는 뭐 여러 가지 좀 희소성도 있고 서울이라는 인기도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좀 타 지역에 비해서는 덜 떨어진 경향이 없지 않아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수요층이 굉장히 단단하죠. 네, 그래서 지금 뭐 이제 갈아타기를 하실 분들이나 아니면 무주택자이신 분들은 발바닥에 잡으려는 거는 거의 불가능하고요. 제가 보기에는 그건 너무나 과도한 욕심인 것 같고, 어느 정도 이제 그런 하락 시기에 적정한 급매가 있으면 뭐 A 지역이든 B 지역이든 뭐 선택에서 약간의 미세한 차이는 있었지만 결국은 그 시기에 그 타이밍에 결정을 했다라는 거는 잘한 선택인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대세 상승기에 뭐 어느 지역을 사도 집값 다 올랐잖아요. 물론 수익률에 뭐 몇십 프로, 1, 2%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그래서 대세 하락기도요, 너무나 과도하게 막 예민하게 보시다 결국 좋은 길을 날릴 수도 있으니까요. 어느 정도 이 정도다 싶으면 그래 조금 떨어지면 어때라는 생각을 또 가지시고서 베팅을 하시는 것도 저는 추천을 드릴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투자 시기는 이제 언제까지 하락을 할까, 바닥이 언제일까라는 이제 주제로 또 다시 말씀을 드리면, 제가 보기에는 지금 1, 2, 3, 4번 쭉 해놨는데, 점점 뭐 이렇게 대기 수요들은 이렇게 하락에 하다 보니까 이제 쌓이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이제 계속 기다리시던 분들도 꽤 계시고, 근데 이제 금리가 언제까지 계속 올릴 수 있느냐가 또 관건인데, 아마도 제가 보기에는 금리를 막 예전처럼 미친 듯이 많이는 못 올릴 거고요. 5%, 6%까지는 어느 정도 3%에서 3.5% 정도 사이에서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제한선이지 않을까, 그렇게 된다라고 가정하고, 그거를 몇 개월 지속하다 보면 한국에서도 이제 굉장히 힘든 뭐 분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왜냐면 금리를 기준금리 0.5일 때 한 2% 대출 받으신 분하고 3% 해갖고 변동금리로 이자가 막 2배, 3배가 됐다라면 감당하기 쉽지 않거든요. 그러다 보면 이제 자꾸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더 급매가 나올 수는 있고, 그러다 보면 이제 그 매수세가 이제 유입이 되면서 바닥을 다져가는 과정이 생기고, 저는 그래서 아마도 2022년도 말이나 2023년 초가 좀 어떻게 보면 바닥 다지기를 할 수 있는, 또 급매를 잡을 수 있는 좋은 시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부동산이란 게 뭐 솔직히 저도 뭐 정확한 예측을 할 수 없습니다. 물론 더 길게 갈 수도 있고 이 시기가 더 빨리 올 수도 있지만, 부동산은 결국 살 집을 사는 거지 어떻게 보면 뭐 이거를 투자 관점에서 생각을 하면 안 되거든요. 너무나. 그래서 어느 정도 이쯤이다 싶으면 이제 그 집을 마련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리고 뭐 이제 2024년 이후에도 뭐 좋은 기회가 있을 수는 있겠죠. 그렇지만 이 부분은 좀 제가 지금 당장 예상하기에는 너무 좀 긴 영역 같아서 여긴 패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신호를 어떻게 잡냐? 어느 순간 이제 금리가 계속 고점으로 몇 개월이 지속하다가 갑자기 금리를 내리는 시기가 올 겁니다. 금리를 계속 안 올리는 시기가 올 거고요. 그리고 거래량이 이제 어느 정도 가격은 안 오르지만 거래량이 늘어난다는 소식을 조금씩 이제 들으면서 나라에서 규제를 조금씩 이제 더 지금도 물론 완화를 하고 있지만 급격하게 좀 완화하는 모습이 보일 수도 있어요. 지방정부, 서울시 뭐 여러 지자체들은 이제 취득세, 결국 살 때 내는 세금을 갖고 좀 운영 그 예산에 굉장히 큰 폭을 차지하고, 정부는 또 국세가 양도세거든요. 근데 지금같이 지금 거래가 10분의 1 토막이 난 상황에서는 취득세도 그렇고 양도세도 그렇고 역대급 지금 실종이죠. 그럼 저는 2023년도 예산을 지금 벌써 중앙정부나 지자체는 엄청나게 지금 걱정을 하고 있을 거고요. 이런 규제 완화를 결국은 어쩔 수 없이 거래 활성화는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은 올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뉴스에 어느 국가나 어느 기업이나 어느 개인이 디폴트가 자꾸 증가한다는 얘기가 드는 거는 위기일 수도 있지만 그때가 잘 버티고 그때 좋은 거를 사면 또 급매라는 또 좋은 과실로 보답을 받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다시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면 영원한 상승, 영원한 하락도 없고요. 결국은 뭐 지금 집이 있으신 분들은 너무 저기 하지 마시고요. 그냥 위기 잘 버티시고 조금 이자 조금 올라도 버티시면 또 나중에 또 좋은 승리를 할 수 있는 시기는 올 건데, 지금 이제 무주택자이신 분들, 발바닥에 잡으시려는 분들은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어느 정도 이제 좀 이때다 싶으면 관심을 가지시고서 그냥 집을 한번 사시는 것도 한번 잘 고민해 보시길 부탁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방금 말씀드렸던 거, 이제 여러 지역 분석을 하실 때 산이 높으면 골도 깊은 것도 있고요. 또 산이 낮으면 골도 덜 깊다라는 부분. 그래서 우량 저평가인 것들은 또 어떻게 보면 잘 선별하셔서 서울의 좋은 부동산을 사시는 것도 방법이 될 것 같고요. 네, 또 여러 가지 방금 말씀드린 산이 높으면 골도 깊다. 서울 수도권에 지금 일부 지역이 있죠. 이런 부분들도 참 잘 선별하셔서 성공 투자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좀 장황하게 말씀드렸는데, 제 말은, 말씀 이렇게 드리는 것들은 정답은 아닐 수 있는데, 여러분들 좀 판단하시고, 이런 좀 부동산 타이밍과 부동산의 그 매수 금액대를 결정하시는데 조금이라도 제가 도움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해피포유 브로드 소장이었습니다.